안녕하세요, 에코캐빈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얼마 전에 시공이 완료된 에코캐빈 본사 전시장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 깨끗하게 마무리된 아, 제품명 bristol에 대해서 내부와 외부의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어, 본 bristol 제품은 지금 전면이 오 미터, 측면이 삼 미터 해서 오 점 사오 평 기준에 육 평이 조금 안되는 농막, 세컨하우스, 기타 게스트하우스 또는 창고 이런 부분으로 활용 가능한 유럽에서 반제품으로 수입하여 어, 이와 같이 어, 목조와 목조를 연결하여 어, 만든 어, 하우스입니다. 즉 친환경 소재의 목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무와 나무를 어, 연결한 이런 스타일로 어, 이렇게 지어진 집입니다. 아, 대부분의 에, 한국에 와서는 바닥에 이렇게 주춧돌로 수평을 잡고 어, 칼라 각간을 이용하여 기초를 내실 있게 튼튼하게 이렇게 구축을 하고요. 어, 요 벽의 두께는 현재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사십 밀리미터는 음, 외부의 모습과 내부의 모습이 똑같습니다. 아, 때에 따라서 한국에 와가지고 어, 단열이 필요하다, 겨울에 춥지 않냐, 여름에 덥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있는데, 그건 고객님들이 형편과 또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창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에 이와 같이 아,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아, 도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지붕 마무리 할 수 있는 이런 스타일로 패샤로 지붕이 마무리 됐고, 지붕 안에는 아, 열반, 아, 저, 단, 아이소핑크 오십 티짜리, 아, 단열재와 또 오에스비 합판 십일 티짜리, 그리고 방수포, 그리고 이렇게 싱글로, 어, 마무리가 됐으며, 좌우측 모서리 끝부분은 이렇게 후레싱으로, 어, 비가 안 들어가게 처마 부분을 마무리한 뒤에 페시아로 이렇게 마무리, 예, 작업을 한 제품이며, 외부에 이렇게 외등이 하나, 둘, 그리고 현관 입구 들어갈 때 현관 입구에 등이 이렇게, 아, 전기 작업이 이루어져 있고, 들어가는 좌측 부분에 이렇게, 아, 외부에서 콘센트 스위치 연결해서 작업할 때 전기를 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뒷부분으로 가게 되면요, 이렇게 외부에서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전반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닥에 오에스비는 이제 밟으면 때 타지 말라고 지금 임시로, 어, 깔아놓은 부분이고요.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외로 내부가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스타일로 넓은 공간을, 어, 자랑하고 있는데요. 물론 오 점 사오 평이기 때문에 좁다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충분히 농막으로서, 어, 활용 가능하고요. 내부에는 이렇게 내부 전등과 그리고 이렇게, 예, 들어오는 입구에 이런 모습으로, 그리고 현재 이 바닥도 마찬가지 소재가 다 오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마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이후에 온수로 된, 아, 보일러를 또, 어, 옵션으로 깔아드릴 수도 있습니다. 바닥 몰딩된, 음, 마무리된 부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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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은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든 창문들이 개폐가 가능하고요. 또, 어, 유럽식의 시스템 부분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조절하면 이런 스타일로 문이 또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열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따놓고 따놓고 이런 식으로. 예. 아, 지붕은 이렇게 서까래가 약 칠 센티미터 두께의 에, 원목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누우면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목조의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고, 지붕 스타일은 박공형의 좌우측으로 경사가 진 형태의 에, 집으로서 단순하지 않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이쪽이 됐든 또는 들어오는 입구가 됐든, 어, 싱크대를 놓을 수도 있고요. 이쪽 부분에, 어, 화장실을 또, 어, 가벽을 세워서, 어, 화장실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화장실에는, 어, 내부에 타일 공사와 또 변기, 세면기, 샤워기 등 일체가 다 들어가 있고, 배수, 배관을 빼서 밖으로 연결해서 포크레인 장비를 불러가지고 정화조까지 작업을 또 해드릴 수도 있고요. 물론 옵션입니다. 어, 이와 같이, 어, 이 집과 또 기초공사 그리고 위에 이렇게, 어, 지붕 단열까지 하는 요것을 저희들은, 어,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가격은 저희 밴드나 또는, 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 내부에 들어왔을 때 이 친환경 소재의 의미는, 어, 백 퍼센트 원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내부가 습하면 습을 빨아들이고 또 내부가 건조하면 습을 내주는 그러한 자연 정화 공기, 즉 내부 실내의 공기가 깨끗해서 어, 어찌됐든 힐링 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어, 자랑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실내 공간이고요. 자, 이제 외부로 다시 이렇게 나가는데요. 자, 밖의 모습도 참 예쁘죠? 예, 이런 부분으로 밖의 모습 또한 네, 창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예, 보이는 곳에서 이런 부분으로 어, 자연과 더불어서 또 자연과 잘 어울리는 집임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다시 예, 이렇게 돌아 나와서 예, 모습으로 이렇게. 자, 이건 시공한 지 얼마 안 돼서 외부에 투명 오일스텐을 어, 칠해 놓았는데요. 이 외부에 오일스텐을 칠하는 것은 방수, 또 방부, 방충의 역할을 하는 어, 나무 보호제이죠. 이것을 최초에 칠해 드리고요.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서 모든 자연의 변화하는 부분은 인간이나 여하튼 목조, 어, 주택도 똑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사 점 오사 평 제품명 bristol 가로 오 미터 세로 삼 미터 벽 두께 사십 밀리미터의 농막이자 세컨하우스, 게스트하우스, 창고를 어, 여러분께 소개해 올렸습니다. 여기는 충북 청주시에 위치하고 있는 에코캐빈 한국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제품을 가지고 다시 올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